아, 자, 이번 시간에는 환자분 바이트 인상 채득을 할 텐데요. 건을 사용해서 어떻게 하면 교합 지점이 좀 정확하고 또 한 번에 바르게 할 수 있는지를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이트 인상 채득 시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바이트 인상재는 참플렉스 거를 쓸 건데요. 이 참플렉스의 가장 큰 장점은 비용이 다른 것들에 비해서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 하지만 타이머라던가 뭐 이제 믹싱 속도 그리고 믹싱 양 등의 차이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참플렉스를 쓰고 있고요. 이 참플렉스 바이트를 채득할 건이 필요하겠죠. 건 준비해 주시고 위쪽으로 인상재와 앞쪽에 일회용 팁, 믹싱 팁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바이트 인상 채득을 위해서는 교합지가 필요하겠죠. 반대편에 물려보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다섯 가지 준비하도록 할게요. 아, 네, 이번엔 바이트 인상 채득 방법인데요. 어, 중요한 게 어, 선생님, 저희 선생님들이 요거 체결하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회용 팁하고 이제 인상재하고 연결하는 방법인데요. 어, 팁의 윗부분 쪽을 보시면 한쪽 모서리는 둥글고 그 반대편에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리고 인상재 끝부분도 보시면 뾰족하게 나온 부분이 있고 또 동그란 부분이 있어요. 이, 이 폴더 끝을 똑같이 맞춰줘야 돼요. 날카로운 부분이 이 뾰족한 부분이 뾰족한 부분에 가게 꽂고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셔야지 체결이 됩니다. 이걸 돌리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쭉 하게 되면 이 인상재와 팁 사이로 인상재가 모두 흘러버리게 돼요. 그래서 끼운 다음에 반드시 체결하기 위해서 이걸 돌려줘야 된다는 거. 이렇게 해서 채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인상재 채득할 때 제일 첫 번째는 환자분 포지션이 구십 도의 자세가 유지가 돼야 됩니다. 자, 허리를 뒤로, 엉덩이 뒤로 바짝 당겨주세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교합이 잘 나와야 되기 때문에 편안한 포지션에서 여러 번 씹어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환자분께 딱딱딱딱 어, 여러 번 편하게 턱에 힘 빼시고, 예, 가볍게 딱딱딱 여러 번 씹어 볼게요. 그래서 한 이십 회에서 삼십 회 정도 이렇게 저작 연습을 하실 수 있게끔 훈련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 환자분이 이 저작 연습을 제대로 하셨는지 체크를 하려면 오른쪽 이제 십 번대랑 사십 번대에 바이트를 뜬다고 가정했을 때 이십 번대 쪽에 교합지를 넣어보는 거예요. 잠깐 멈추시고 아예 보신 상태에서 사, 오 번 쪽에다가 교합지를 물리는 거예요. 앙 물어보실까요? 이렇게 물었을 때 이 교합지가 당겼을 때 빠지지 않죠. 그러면 환자분이 잘 무셨다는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다시 떼시고 바이트를 뜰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예 보시면 어, 이 리트랙트를 하는 이유는 이제 선생님들이 좀 이해가 쉬우시라고 제가 잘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실제로는 미러를 많이 사용하시죠. 자, 에어를 풀어줄게요.
바이트 인상 채득할 부위와 반대편 대합치 부분에 에어를 불어주시고, 사십육 번이라고 가정했을 때 구치부 쪽 사십칠 번에서부터 조금씩 짜서 앞으로 옵니다. 이렇게 교합면이 충분히 덮을 수 있게끔 양을 조절해서 앞뒤 치아까지만 짜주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교합지를 반대편에 가져가서 환자분 편하게 다물어 보실까요? 앙. 이렇게 무시는 거죠. 그럼 반대편 교합지가 빠지지 않으면 바이트를 잘 무신 건데요. 이 상태에서 환자분 그대로 계시고 retractor를 제거한 후에 이 볼 쪽을 이쪽 면과 위아래가 잘 물릴 수 있도록 살짝 돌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한 삼십 초 정도 있으면 바이트 인상재가 굳을 거예요. 그대로 물고 계세요. 자, 교합지 홀더는 제거해 주시고 충분히 기다려 볼게요. 찐득찐득한 느낌이 났을 때 제거를 하게 되면 이제 변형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딱딱하게 뚝 끊어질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돼요. 지금 이제 몰캉몰캉한 느낌인데 이 정도가 이제 굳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완전히 굳은 게 아니라 여기서 조금 더 있어야 돼요. 부러질 정도로 이렇게 다 만졌을 때 부러져야 됩니다. 이거는 아직 굳은 게 아니죠. 조금 더 있어야 돼요. 자, 이제 삼십 초 정도가 지났으면 어, 바이트가 잘 나왔는지 확인을 할 텐데요. 교합지 먼저 조심해서 빼주시고, 아 해볼까요? 아. 빼주시고 교합지 먼저 확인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사, 오 번 쪽에다 물렸기 때문에 교합 지점이 찍힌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확인하신 후에 내려놓으시고 반대편은 손으로 구치부 쪽 바이트가 잘 찍혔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육, 칠 번 쪽에 밖에 그루브랑 buccal 쪽, lingual 쪽이 다 나온 걸로 이렇게. 이 환자분은 지금 육 번을 찍은 거라서 만약 사십육 번일 경우에는 그 앞에 사십오 번 치아, 그 뒤에 사십칠 번 치아가 정확하게 나와야 돼요. 예. 근데 이게 또 잘 떴는지 안 떴는지 확인이 어렵다 하면 그때 어떻게 확인하셔야 되냐면, 이 딱딱하게 굳은 바이트는 잘못 만지면 변형이 오거나 부러질 수 있거든요. 이게 고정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걸 다시 환자분 구강 내에 넣어 볼게요. 환자분이 떴던 그 바이트 인상재 위치에다가 들어가서 물어보세요. 이렇게 했을 경우에 그 바이트 인상을 떴던 그 딱딱한 인상재가 부러지지 않고, 어, 그대로 있다면 인상이 잘 떠진 거라고 보실 수 있어요. 네, 이해가 되실까요? 아예 보실게요. 이렇게 하시면 바이트 인상 채득이 마무리가 됩니다. 네, 실제로 환자분께, 환자분 입안에서 저희가 바이트 채득을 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좀 어떠셨어요? 어, 저희가 이 시간에 잊지 말아야 할 꿀팁들이 몇 가지 있었죠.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구십 도로 바르게 앉혀준다. 그리고 딱딱딱딱 씹는 연습을 충분히 하신 후에 그 저작 기능이 잘 되었는지를 체크하고, 그리고 마지막은 반대편 교합지를 잘 물려서 이게 정확하게 떠져 있는 바이트인지 확인한다입니다. 이 세 가지가 오늘 시간의 팩트인데요. 어, 무엇보다 이 바이트 인상 채득하실 때는 환자분과의 교류, 아이 컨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절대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